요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옐로우하고 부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배관도를 보시면 위에 게 옐로우, 아래 게 부저예요. 그럼 저는 2구 컨트롤 박스에 옐로우부터 고정하고 그 다음 부저를 고정하겠습니다. 시퀀스 회로를 보시면 6번 과제는 옐로우 부저가 공통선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아래도 공통, 위에도 공통이에요. 그러면은 옐로우하고 부저를 병렬로 공통선을 연결해야 되는데, 이때 중요한 거는 옐로우 단자 둘 중에 하나와 부저 단자 둘 중에 하나를 연결하시면 돼요. 그래서 사람마다 공통선 연결하는 순서, 위치가 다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부저 위에 단자하고 옐로우 아래 단자랑 연결했고요. 그 다음 부저 아래 단자하고 옐로우 위에 단자랑 병렬로 연결했습니다.